한번 해봐.
음.
내가 사인을 줄 테니까.
네.
다시.
<clears throat>
오케이, 다시. 지금 거기가 왜 그러냐면은 어떤 문제가 있냐. 따 전주가 다디다디디다다디 따라다디디다다 따디리라디 따라디디라 따라라 여기가 어? 거기 한 번만 해봐요. 어. 둘, 셋, 셋, 둘, one.
나 혼자?
응. 오케이, 다시. 셋, 둘, one. 오케이. 그러니까 따라디띠 이게 음이 플랫 되잖아요. 따라디디디 따라라. 네. 오케이. 그렇게 피치가 그게 맞는 피치예요. 그러니까 따라디디 더 올라가야 돼. 따라디디 요거 지금 그렇지. 따라디 따라라디 요거 떨어지는 음이거든. 따라다디 더 올라가. 따라다디 요거 떨어지는 음이고. 셋, 둘, one.
음. <clears throat>
셋, 둘, one. 둘, 셋, 넷. 둘, 셋, 넷. 빨랐잖아요. 따, 둘, 셋, 따라란. 이제 예, 그 리듬이 따, 둘, 셋, 엔, 따라란. 셋, 넷, 둘, 셋, 넷. 둘, 셋, 끊고, 엔. 그렇죠. 그러니까 그 지금 그 박자 템포가 일정치가 않아요. 그러니까는 그 호흡이 지금 불안정한 것이. 한번 다시 한번 해봐요. 처음부터 셋, 3, 2, and.
오케이. 따라리디란 띠리디. 노래를 해. 노래를 할 수 있어야 돼. 그러니까 그 연주만 하는 게 아니고 그 연주를 가지고 당신이 노래를 할 수 있어야 돼. 셋, 둘, one. 그렇지. 훨씬 더 노래 같잖아. 그 연주, 이거 플룻 연주가 아니고, 아, 플룻 노래. 이렇게 생각이 되게. 셋, 둘, and three, 넷, 넷. 나, 따다단이야. 다다다가 아니고, 그렇지. 딴, 따라란이지. <coughs> 네, one. 그의 믿음 안에서 셋, 둘, 주님을 배워가네. 함께 하시는 주 성령 느끼네. 그 다음에 넘어가서 뒤로 넘어가네. 많이 넘어가네.
어, 16.
해서 마음을 열어, 마음을 열어. 25마디. 3, 2, and stop. 다시 3, 2, and 오케이. 마, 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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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 그렇지. 아, 오케이. 둘, 셋, 둘, and 셋. 아니지. 따라디라라니지. 둘, and 셋. 다리라라 다리라라니다. 다리라 다리 다리라라. 네, 셋, 둘, 다리. 아니, 지금 그건 한 박자고. 아, 지금 그 앞에 거부터 하는 게 28마디부터 셋, 둘, one, 둘, and. 오케이. 28마디 한번 다시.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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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 디. 예, 다, 디, 다, 리, 디, 리. 요거 어떻게 표현할 거냐고. 다, 리, 디. 그렇지. 그렇게 노래가 되는 거지. 셋, 넷, one. 넘어가서 one. 둘, 셋, 넷, and. 아디, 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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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 다, 디, 디. 셋, 넷, 안. 따라디, 라디, 라디. 더 올라가야 돼. 따라디, 라다라디. 더 올라가야 돼. 예, 같이 올라가야 돼. 같이 올라가야 돼. 그렇지. 그거보다 조금 더 올라가야 돼. 미리 올라가 있어야 돼요, 뭐. 그렇지. 그렇지. 그 미리 올라가 있어야 돼요. 그렇지. 셋, 넷, one. 끊고, 넷, one, two, three, four, two, two, three, four, and. 둘, 셋, 넷. 미리 올라가야 돼? 에, 미리 안 올라갔어. 네, one, 둘, 따, 디, 디, 라, 디, 따, 네, one까지. 오케이. 그러니까 지금, 예, 그렇게 연습을 해야 돼. 어? 아셨죠? 네, 그렇게 연습해야 돼요. 그 다음에 넘어가 봐. 셋, 둘, and. 아니요, no. 둘, no, no, B 플랫. 다라디, 둘. 예, 지금도 미리 안 올라가고 나 늦게 봤어요. 예, 늦게 보니까 악보를 늦게 보면은 그만큼 호흡이 더 덜 쳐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더 쳐야 돼요.
그렇지. 지금도 조금 부족했어. 예. 호흡이 조금 쳐주는 힘이 조금 약했어. 이쁘게. 그렇지. 더 이쁘게. 그렇지. 그거를 조영근이처럼 이쁘게 불러야 되는 거야. 따라리라디리리. 둘, 셋, 안. 둘, 셋, 끊고. 나, 딴, 띠, 어디야?
그치?
셋, 너, 다딘. 아니야. 그 지금 16분음표 처리가 너무 늦어요. 예.
음.
그 지금 8분음표처럼 처리하잖아요. One, and, 따, 안, 따라라. 아니야. 따라, 따라라.
아, 이거 어떻게 하라고 가르쳐 줬었는데 그게 안 됐어.
예.
맞아. 시레 미파미. 맞아. 요렇게 하라 그랬었어.
시, one, 예.
잠깐만. 이걸 연습을 안 했어, 아직.
둘, 둘, one. 아니야. 나, 다리, 따, 다리, 따라리, 네. 따라리, 네.
어떻게 하라 그랬는데? 이거 뭐 연습하라고 가르쳐 줬는데 내가 아직 이게 연습이 안 됐어. 이거 연습할게. 를 연주처럼 하는 방법을 가르쳐 줬거든. 음. 시레 미
다시 한번, 그 61마디죠. 한번, 58마디부터 다시 해봐요.
이거 뭐라 그랬는데 공격 58마디. 아, 이거를 팟 운지를 누르면 시간이 너무 걸려서 어떻게 하라 그랬는데 미에서 왼손.
58마디부터 다시 해보라. 59마디부터.
아, 이걸 연습을 해야 되는데.
네, 지금도 늦게 들어갔어요. 예, 네, one.
음,
위에서 왼손을 떼라 그래. 아, 아, 그래. 어, 그래, 그래, 이거였어.
음. 그거보다 조금 더 빨라야 돼요. 아니요, 그건 너무 앞에 음이 너무 빨랐어요. 음. 지금은 뒤에 음이 조금 길었어요.
음, 음.
앞에 음은 맞고 뒤에 음이 조금 길었다고요. 다시 한번 해보세요.
연습해야 돼.
네, 지금 앞에 음이 길었어요. 아니요, 아직도 앞에 음이 8분음표예요. 네.
내가 연습할게.
그거를 그 생각을 해야 돼요. 뭐.
음.
그러니까 불러봐. 그걸 입으로 한번 불러봐.
시레 미 파미 시레 미 파미.
그렇지. 그거잖아. 노래는 그렇게 되잖아. 아니잖아. 따란 띠라라. 예. 따란 띠리리 이거잖아. 어? 근데 지금 당신이 표현하는 거는 따라 띠라리 이렇게 표현하잖아.
이게 손이 아직 이게 익숙지가 않아서 그래.
어, 어. 그거 운지하는 거를 연습을 좀, 어,
연주 운지로 하라 그랬거든. 제대로 된 거라 하면 이거 8분음표 못 따라간다고. 그러니까 이건 내가 연습할게.
음. 다시 한번 해봐. 거기. 지금 그 음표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거든. 어, 오케이.
위에서 왼손을 떼라 그랬어.
됐어요. 넘어가 보세요. 넘어가 보세요. 73마디. 셋, 둘, one. 나, 너. 지금 이거를, 예, 첫음이, 파, 예. 둘, 셋, 라, 힘내와 빰빰 빠디 셋, 넷, one, two, 셋. 늦어요.
그렇지, 늦어.
예. 그렇지. 따라리라. 이게 지금, 예, 이게 지금 한 박자잖아요. 따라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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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리라. 네, 하나, 둘, 셋. 예, 지금도 악보를 늦게 봤어요. 따라리리. 예. 그러니까 요 정도는 외워놔야 돼. 예. 그래야지만 호흡이 미리 올라가신다고. 예, 악보를 보고 부르는 거는
그렇지.
그렇지. 네, one, 셋, 넷, one, 셋, 넷, one. 조영근처럼 이쁘게 불러봐. 늦어요. 아, 그렇지. 따라리라라. 네, 네, 네. 그렇지. 예. 네, one. 디리. 다시. 따라리리. 리리리. 다시. 디리. 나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한 박자 쉬어야지.
아, 그렇구나.
음, 음,
시작. One. 디, 디라리, 리, 리, 디. 셋, 둘, one. 따디다, 따디다, 따, 따디다, 따디다, 따.
그렇지.
네. 셋 있다는 표부터 다시 한번 해보세요. 따디다, 따디다, 따. 네. 그 앞에 거 셋 있다는 표. 너, 너, 미.
아, 미. 응? 레?
레, 레. 아니지, 시지, 시지. 예, 그게 늦다고요. 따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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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디다. 늦잖아요.
그 선생님한테 그레스너한테 따디다띠다디띠 따디다띠다디띠 따디다띠다디띠. 여보, 그 molto ritardando가 뭐예요?
어디?
Molto ritardando 있잖아요. 그 molto ritardando가 뭐예요?
어, 리타르단도처럼.
조금씩 조금씩 여유 있게 느리게 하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는 클라이맥스니까 크레센도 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바바바바 바비바바바바바바밤 빰 여기 molto예요. 그러니까 원래 정박은 따디단따 띠다디 따디다 띠다디 딴 이게 정박이잖아요. 근데 지금 molto ritardando는 따디단따 띠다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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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이렇게 따디다다 띠다다 띠다다 띠다단 띠다단 딴 따디다다 띠다. 아니, 그 지금 그 molto 마지막 두 박자가 따디단 띠다단 따디단 띠다단 요거야. 어? 따디단 띠다단 따 여기잖아. 아니야. 그 지금 molto 마지막 molto ritardando가 전혀 지금 개념이 없는 거야. 빠비밤 빠바밤 빰이야. 다시 앞에 거부터 해봐요. 6, 95마디부터.
음.
다, 둘, 셋, 넷, 다디다, 다디단. 다시.
따디단.
세, 95마디부터. 세, 두, 엔, 둘, 세, 따디단, 따, 따, 안, 따디단, 따디단, 따디단.
아니야. 그 느낌이 그거를 따디단 따 디다단 이게 따디단 딴 디다딘 따디단 따디단 딴이야.
음. 따디단 띠, 따디단 따디단. 앞에 강약.
어.
음.
약간 테노토 같은 느낌 있잖아. 따 디다라디 따디단. 첫 번째 세디따는 표 좀 해봐요.
아, 첫 번째
표현해봐. 어. 96마디. 따디다. 띠다디 띠다. 96마디. 세 번째 박자. 다시. 아니. 너. 세 번째 96마디 세 번째 박자.
여기 미.
이거 얘기한 여기서 요거 떨어지는 거 좀 들어보려는 거야.
음, 음, 음. 그러니까.
어. 어. 지금 왜 그러냐면은 딴, 디, 딴, 디 여기서, 예, 여기서 표현이 안 되니까 뒤에 게 뭉개지는 거예요. 오케이. 그럼 됐어요. 지금은 그렇게만 표현하면 되거든. 딴, 디, 단 약간 느낌이 스톱. 딴, 디, 단 약간 호흡. 딴, 디, 단, 따, 디, 다, 딴 이거거든. 그렇지. 그렇게 표현해. 그거보다 더 여유 있게 해야 돼. 다, 디라라, 디. 그렇게 여유 있게 표현이 돼야 돼. 한번 다시 해봐요. 95마디부터.
음,
3, 2, 1. 다시 시, 둘, 1. 지금 오케이. 지금 95마디에서 96마디 넘어와 거기까지 이제 슬러가 있잖아요.
음, 음,
그 다음에 지금 그 반박자 뒤에 또 다시 슬러 있죠. 근데 지금 그 한 박자 96마디 넘어와서 슬러가 끊어졌다가 다시 연결되는 슬러. 그 부분이 표현이
음,
연결이 전혀 노래가 안 되고 있는 거예요.
음. 아하, 연결.
따디다 다디다 딘까지 와야 돼.
음,
응? 그거 다시 한번 95마디부터 다시 해봐. 자, 다 디다라 디다 디단 따 디다 까지 와요. 다시 해봐요. 95마디.
음.
셋. 아니에요. 지금 거기 세디따는 표현되는 게 96마디 나오는 그 8분음표 처음 슬러 나오는 그 부분하고 똑같이 표현이 돼요.
파가
응?
안 된다고? 그래? 아, 시레.
그러니까 지금 8분음표하고 지금 이거 8분음표가 아니잖아. 세디따는 표는.
어,
그러니까 그 구분을 해줘야지. 8분음표하고 세디따는 표하고. 다시. 따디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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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따디라디. 그렇지. 그렇게 표현이 돼야 되는 거야. 그게 세디따는 표, 몰토 리타르단도지.
음.
다디다디. 지금 그 슬러가 지금 그 온음표 트릴 있는 데까지 지금 끄듬 트릴 있는 데까지 연결됐지만 실질적으로 당신이 연주를 할 때는 거기 앞에 온음표 트릴 있는 그 부분에서 살짝 호흡을 잡고 들어온다고 생각하고 가야지 그 호흡이 다 끝까지 쳐질 수가 있다고. 안 그러면 당신 힘들어서 못 쳐요, 거기를. 둘, 셋, one.
그렇지. 지금 그런데도 호흡이 조금 부족하지?
아니, 아니, 안 쉬었어요.
그러니까는 그런 느낌으로 노래를 해야 된다 이거예요. 노래를 해야 돼. 연주를 하지 말고 노래를 하라고.
음.
그래야지 조금 더 간다고. 끝까지. 6개, 7개까지는 와야 되는 거야. 응?